안녕하세요. 서울대공원의 모든 궁금증을 파헤쳐드리는 서울대공원 알려드림 리포터 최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천연기념물입니다. 천연기념물은요, 자연사적, 지리학적, 학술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거나 심미성, 고유성, 희귀성 등 특별한 보호가 필요한 생물 혹은 특이현상을 의미하는데요. 이 밖에도 멸종위기 동식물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 있는 이곳 서울대공원에는 얼마나 많은 천연기념물이 있을까요? 그리고 오늘 천연기념물들 만나볼 수 있는 걸까요? 아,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저랑 함께 가보시죠. 와, 새 진짜 많다. 커다란 새들이 훨훨 날아다니는 이곳은 바로 큰물새장입니다. 큰물새장은 서울대공원 동물원 내에서도 가장 큰 동물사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많은 천연기념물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제 눈에는 진짜 너무 멋진 새 친구들인데 솔직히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전문가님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전문가님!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사육사님, 그러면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네, 저는 이곳에서 이번 연도 이월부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월이요?
네.
그러면은 요 큰물새장에 있는 새들이 몇 마리인지 다 파악하셨나요?
네, 저희 큰물새장에 있는 새들은 검은고니, 분홍펠리칸, 홍부리황새 등 총 십삼여 종의 백이십여 마리가 살고 있고요.
어, 그러면은 요 큰물새장의 천연기념물은 어떤 친구들이 있어요?
네, 이곳 큰물새장 방사장에 있는 천연기념물은요, 두루미과에 속해 있는 두루미, 재두루미가 있고요. 오리과에 속해 있는 혹고니, 큰고니, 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그 좋은 소식은 바로 혹고니 새끼가 태어났다는 점입니다. 혹고니 새끼를 보러 오시면은 이제 수컷 두 마리가 새끼를 지키는 보디가드 역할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너무 귀엽겠어요.
네,
여러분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큰물새장으로 오세요.
놀러오세요.
와, 멋있죠? 다양한 천연기념물 친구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다니 너무 신기하죠? 아, 여기서 잠깐 꿀팁! 이곳 큰물새장에는 총 세 곳의 관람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기에 있는 전신대를 쭉 진열해 놓은 관람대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천연기념물 친구들의 실제 크기 그리고 생김새, 나는 모습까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천연기념물 친구 찾아 삼만리. 제가 큰 물새장 다음으로 온 곳은 바로 맹수사입니다. 무시무시한 맹수들 사이에서도 천연기념물 친구가 있는데요. 어떤 친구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 기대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작고 소중한 수달. 하지만 작은 고추가 맵다고 하는데요. 물고기, 개구리, 가재, 오리, 뱀까지 하천의 무법자라고 하는데요. 알고 보면 반전 매력을 가진 이 친구에 대해 우리 전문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달에 대해서 잘 아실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가요?
네, 저희 맹수팀에서 보유하고 있는 수달은 유라시아 수달로 저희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 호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열세 종의 수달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는 수달은 유라시아 수달 한 종뿐입니다.
어, 그 부분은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도 모르셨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수달 친구들을 관람하는 팁이 좀 있을까요?
보통 수달들이 움직일 때는 해 뜰 때 그리고 해 질 때 많이 활동을 하고요. 관람객 여러분들께서 방문하시는 밝은 시간대에는 보통 은신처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수달이 보이지 않는다면은 방사장 곳곳에 있는 구조물을 찾아보시면 저희 자고 있는 수달들 관찰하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 맹수사 오셔서 숨은 수달 찾기 하셔도 너무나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수달 친구들을 보실 때마다 마냥 귀여운 친구들이 아니라 맹수로서의 강한 면모도 있다는 점, 그리고 천연 기념물이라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죠? 네, 어느덧 마지막 동물 친구를 만나볼 차례인데요. 서울대공원 알려드림, 그 대미를 장식할 천연기념물 친구는 과연 누구일까요? 강렬한 눈빛으로 우리나라 밤하늘을 지배하는 친구죠. 바로바로 수리부엉입니다. 수리부엉이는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올빼미과 조류 중에 가장 큰 친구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연중 텃새였지만 갈수록 개체수가 줄고 있는 안타까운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어, 수리부엉이가 어떤 친구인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옆에 사육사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육사님. 여기서 근무하시면 수리부엉이에 대해서 잘 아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어, 이 친구들이 그럼 천연기념물 몇 호인 거예요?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사 다시 이 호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주로 뭘 먹나요?
야생에서는 주로 산토끼, 쥐, 작은 새들을 사냥하며 살아가는 육식성 동물입니다.
아, 그럼 우리 수리부엉이들도 아무래도 조류니까 나무에 사는 걸 좋아하나요?
주로 절벽에서 생활하고요. 또 절벽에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저희 서울대공원에서는 이렇게 절벽 구조물의 지알씨를 활용해서 꾸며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서울대공원 알려드림! 다양한 천연기념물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여기서 다가 아니죠. 이 밖에도 다양한 천연기념물 친구들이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 친구들도 꼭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서울대공원 알려드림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네, 혹시나 서울대공원에 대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보내주시고요. 저희는 더 다양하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